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는지요? 여기는 강마을입니다. 마지막 죽을 병이 오면 나는 죽음의 과정이 다음과 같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기를 바란다. 나는 단식을 하다 죽고 싶다. 그러므로 죽음이 다가오면 나는 음식을 끊고 할 수 있으면 마찬가지로 마시는 것도 끊기를 바란다. 나는 죽음의 과정을 예민하게 느끼고 싶다. 그러므로 어떤 진정제, 진통제, 마취제도 필요 없다. 회한에 젖거나 슬픔에 잠길 필요는 없다. 오히려 자리를 함께할지 모르는 사람들은 마음과 행동에 조용함, 위엄, 이해, 기쁨과 평화로움을 갖춰 죽음의 경험을 나누기 바란다. 죽음은 광대한 경험의 영역이다. 나는 힘이 닿는 한 열심히 충만하게 살아왔으므로 기쁘고 희망에 차서 간다. 죽음은 옮겨감이거나 깨어남이다. 어떤 장례식도 열려서는 안 된다. 화장이 끝난 뒤 되도록 빨리 나의 아내 헬렌 니어링이, 만약 헬렌이 나보다 먼저 가거나 그렇게 할 수 없을 때에는 누군가 다른 친구가 재를 거두어 스피릿만을 바라보는 우리 땅의 나무 아래 뿌려주기 바란다.
스콧 니어링이 주위 여러분에게 드리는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아내 헬렌에게 미리 남겨놓은 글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스콧 니어링은 백 년의 짧지 않은 기간 동안 마지막 순간까지 가장 완전하고 조화로운 삶을 산 사람으로 그를 아는 세계인들에게 칭송받고 있는 유명한 인물이지요. 평생의 반려자로서 스콧 니어링을 지켜본 헬렌은 자신의 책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스코트는 자신의 힘이 아주 사라지기 전에 가고 싶어 했다. 그는 자유의지에 따라 가기를 원했다. 의식을 갖고 의도한 대로 죽음을 선택하고 그 과정에 협조하면서 죽음과 조화를 이루고자 했다. 그는 죽음으로서 그 자신을 완성할 것이다. 그동안 어떻게 사는지 배워왔는데 이제 어떻게 죽는지 배우고자 했다. 스코트의 삶은 완전한 열매를 맺게 되었으니 이제 가도록 놓아둘 준비가 되었다. 천구백팔십삼 년 팔월 이십사일 죽음까지도 스스로의 선택과 의지로 마무리하여 한 인생을 완결하고자 했던 스콧 니어링은 아내 헬렌 니어링이 지켜보는 가운데 자신의 뜻에 따라 지극히 평화롭게 눈을 감았다고 합니다.